경주거리 천 미터 이 세 신마 경주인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, 쪽에서 사 번 행운골이 여유있게 이끌고 있습니다. 이마신대에서 안쪽 이 번 레이즈미업과 바깥쪽 스피드 사 번, 구 번 두 마리 삼 위 싸움에서 안쪽 오 번 장산제국과 바깥쪽 선두는 사 번 행운골, 구 번 오케이퀸과 함께 이어 오로라 신인기수 김덕현 기수와 함께 바깥쪽 오 위권 달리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번, 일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주고 있습니다만 사 번 마이망이 선두 지켜냅니다. 사 번, 일 번 접전 삼, 사 위권에서도 접전이 펼쳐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서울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오 번 즐거운 함성이 안쪽에서 삼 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. 구 번 에클레어 드림이 선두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안쪽 두 마리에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사 번 하이알리다 결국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. 사 번 하이번 무어리치까지 세 마리가 결승선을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서울 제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선두권 두텁게 형성됐습니다. 아닙니다. 삼 번 킹플럭키가 안쪽에서 선두, 십일 번 초록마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 삼 번 여유 있는 킹플럭키가 선두, 안쪽에서 이 번 콤플리타이를 넘어서는 삼 번, 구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리 천 미터 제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마신 삼 마신의 거리차를 보이고 있고 외곽 쪽에는 삼 번과 오 번이, 그리고 안쪽에서 팔 번마 사람거리 오십 미터 안쪽에 육 번마 아르고 멜로디와 종반 선두권 접전 십일 번마 꿈의 실현 안거했습니다. 안쪽에 육 번마 아르고 멜로디 그리고 바깥쪽.
경주거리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삼 번 무익한, 안쪽에 일 번 헤일로무드 격찬 목차의 접전, 그 뒤에 이 번 엄지짱과 오 번 외곽에서 오 번 삼정타핀 김덕현 기수 역전에 성공하면서 오 번, 삼 번, 일 번 신인 기수인 오 번 삼정타핀의 김덕현 기수 종반 외곽 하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로열아워스와 바깥쪽 삼 번 라운트로이 두 마리 싸움 사 코너까지 계속 번 위대한 전사가 급격하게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. 육 번, 육 번 위대에 전개되면서 사 번 조계산 삼 위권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리 천팔백 미터 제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안쪽 말 신차 선두를 유지하고 있고 그 뒤를 따라붙는 말 칠 번마 라온모리스가 바깥쪽 이제 거리차 반 테마등과 이 번마 참마 구 번마 뉴시타델 사 연승에 성공합니다. 구 번마 뉴시타델 결... 경주리 천팔백 미터 제팔 경주 구 번.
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코너까지 계속됩니다. 목차의 접전 바깥쪽 십일 번 금수아가 계속해서 격차 좁혀나가면서 후반 격차 벌려나가면서 단독 선두 십일 번 금수아가 이 위로 팔 번 희방포인트와 바깥쪽 천삼백.
이백 미터 렛츠런파크 서울 제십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다운마리 빠른 마신 일 마신 뒤쪽에서 칠 번 너눈에이스가 삼 위권 거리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사 번 온니고 그 뒤에 일 번 초원볼트와 칠 번 너눈에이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번 다운마리와 바깥쪽 육 번 블랙파워. 서울 제십 경주 이 번 다운마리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렛츠런파크 서울 제십일 경주 출발. 시작까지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오 번 라페니체, 안쪽 사 번 리치어 장군과 바깥쪽 오 번 라페니체 두 마리 썬마스터까지 안쪽에서 사 번 리치어 장군 접수가 없습니다. 여유로운 단독 선두 사 번 리치어 장군, 이 위권의 이 번 썬마스터. 리치어 장군 국산 삼 등급 경주 초반 빠른 출발을 보였고.